물어봐. 네. 본인은 본인이라고 그랬지. 모란품바. 나는 나라고 그랬거든. 오늘 여기 다 있는데 카메라에 있잖아요. 한번 도토리지만 둘이 한번 재보자고.
뭐 머리카락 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 예 아니 나 바닥이잖아. 아니 돈 없지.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골뱅이 모치님 도토리 두 마리 키 좀 한번 재보고 인사드릴게요. <laughs> 도토리 둘이 정확하게 판단해서 창에다가 누가 큰지
너는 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올렸잖아.
아, 누가 눌러줘요 머리 좀. <laughs> 누가 눌러줘요. 자, 예.
진짜 내가 봤을 때 이거 올린 것만 빼면 똑같아.
그러니까 자꾸 창에서 안녕 감독님 진짜로 이렇게 모란품바랑 나랑 있는데 앞서거니 뒤서거니 했잖아.
올린 거는 지오품바가
근데 진짜 궁금하대요. 둘이 이거 허리를 한 걸 보면은 내가 허리가 길고 다리가 이걸로 한 거 보면 내가 여기잖아 허리가 나는.
아, 그거는 상관없어.
<laughs> 그래서 아니 허리 맞아. 조금 올려서 그랬어 오늘 조금. 이렇게. 근데 그래서 정확하게 오늘 새해를 맞아서 신바람 공연장에 모란품바가 더 큰지 지오품바가 더 큰지 오늘 정확하게 이제 저기 여러분들한테 정오년 새해에 정확하게 저기 카메라를 아니야? 뭐라고?
근데
<laughs>
그거 빼고는 뭐 똑같아. 머리가 좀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런데 나 오늘 새로운 걸 느꼈어.
예. 왜요?
오늘 마냥 그 지오품바가 크다 그랬거든.
예.
근데 오늘 보니까 뭐라 했어.
<laughs> 또, 아, 음란마귀적인 발상이야, 저게.
뭐.
있잖아, 우리. 진짜, 음란마귀, 진짜.
크다 그랬잖아.
아유, 키 재는 거요, 지금. 아, 참, 진짜. 누가 큰지? 요렇게, 요쪽으로, 요쪽으로, 요쪽으로.
발 내려, 발 내려, 발 내려.
내가 더 크다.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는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는 떠나간대도 어둠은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헤이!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어서오세요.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헤이! 거기 보릿고개랑 동전인생이랑, 보릿고개랑 동전인생이랑 거기 있어요. 제 거기 해놨어요. 어서오세요. 있다니까. 어서오세요. 네. 안 돼요, 안 돼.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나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대는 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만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가라! 안 돼, 안 된다. 누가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그대로 갔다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역정에 너의 이름 불러도 오빠야 사랑해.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산다고 봄바람에 동백꽃이 불수지 영양에 저항동도 봄맞이의 눈물길 아침이사 철쭉제에 불병을 띄워가요. 경포대 단오대에 술잔을 띄워보세.
아리아리 아리야 살기 좋은 강산아리랑 아리아리 아리야 아름다운 강산아리랑. 한강에 뱃놀이도 즐겁게 사랑가고 강화도 방울소리 마주만 왼쪽걸 저 너머에 금강산을 바라보고 기다리세 봉우리가 구름 속에 잠겨있세. 아리아리 아리야 살기 좋은 강산아리랑 아리아리 아리야 아름다운 강산아리랑. 살랑살랑 봄바람이 유혹하는 날 천하절세 봄일가 나 혼자 가래 어디선가 들려오는 힘겨운 각소리가요. 각소리가 나를 부르네. 일락산 해지고 월출동요 가셨네. 저쪽 새수들도 우렁우렁 내려온다. 눈을 감고 생각하니 이게 삶의 각설이였네. 내 인생 각설이구나. 얼씨구 씨구 들어간다. 얼씨구 씨구 들어간다. 한군주니 천상이 내 감사하고 군주니 내일 공부를 하고 서수바람 칼바람이 불어오는 날 풍류쟁이 꽃구슬 안성장가네 어디선가 들려오는 흥겨운 각설이가요. 각설이가 나를 부르네. 일락부산 해지고 원출동년 다리산에 서쪽 새시고 부엉이 울어대더만 눈 감고 생각하니 내 삶이 각설이야. 내 인생 각설이구나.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한준이 선상이 개꼴난방 판사고 예쁜 줄이 매일 공연하러 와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없는 우리 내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상유아니 일일이 울어내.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 동단장을 곱게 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동갑쟁이야. 허야야 허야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허야야 허야야 너나 나나 같은 인생. 가슴 시린 북소리에 어제의 슬픈 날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좋아요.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갈 곳 많은 우리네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자유왕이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한풀이를 풀어볼거나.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허야디야 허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난 장구소리 오늘의 그 신랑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 모두 다 풍각쟁이야. 빨리 와봐. 저기 오빠의 언니하고 거래처들끼리인데 이 집에 가서 이런 것도 남편한테 해주면 좋다고 가르쳐주게. 빨리 와봐. 잘 봐봐요. 이렇게 뭔가 남편이 많이 벌어다 주면 엉덩이를 이렇게 15도 이렇게 착 쳐들고 남편 눈을 똑바로 단단히 쳐다보면서 이렇게 해갖고 손을 하나 둘 셋 고마워 요렇게 하면 <laughs> 요래면 사랑받고 사는 거야 언니. 알았지? 여자가 남편이 열심히 돈 벌어다 줬는데 이게 뭐여? 그러면은 그다음부터 국물도 없는 거 알지 언니? 살아봐서. 그렇지. 말 한마디가 여보 고마워. 좀 마음에 안 들어도 현찮아도 좀 현찮아도 고마워 이러면 다 끝나요. 맞죠? 살아보니 얼마 안 살았는데 오빠 아까 그거 고마워? 이거 봐. 아유 고마워. <laughs>